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평택의 중심, 평택 소사벌 비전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 경매건입니다. 아토시티 상가 1층 경매건이고요. 일단은 비교적입니다. 예, 비교적 소액으로 중심 상가를 입찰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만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봐주시고요. 제가 추천 상가 경매를 올려드렸고요. 최저가는 이제 지금 3차 기일입니다. 3차 기일이 8월 22일 다다음 주에 잡혀 있고요. 1억 3천대의 최저가로 잡혀 있고 전용 면적이 8.6평입니다. 그래서 뭐 8.6평이면은 일반적으로 각종 사무실, 그다음에 여러 가지 미용실도 좀 이제 조그만 미용실 가능하고요. 또 지금 현재 뭐 관리사무소가 쓰고 있으니까 그냥 관리사무소를 그냥 뭐 계약해 가지고 그냥 월세를 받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건물 자체가 메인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임차 걱정이 없고요. 네. 또 이제 건물이 오래된 건물도 아니고요. 예, 주변이 상권이 활성화된 소사벌 뭐 타임스퀘어 광장도 위치하고 있고 해서, 그다음에 소사벌 그 앞에 이제 그 수변길도 위치하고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아주 유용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면 다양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경매 절차나 경매 방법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성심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대략적인 위치를 알기 위해서 이제 뭐 위성사진을 한번 띄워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쪽이 바로 이제 그 소사벌 배다리 저수지 호수공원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이 이제 그 평택 시내 방향이고요. 예, 이쪽이 이제 그 소위 말해서 그 소사벌 신도시의 뭐 상업지역입니다. 인위적으로 조성한 상업지역인데요. 예, 상업지역 모든 약속은 이제 뭐 이쪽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목자골목, 그다음에 학원가, 병원가, 그다음에 뭐 금융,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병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여기 보시면 뭐 CGV도 있고, 편의시설이 뭐 집중되어 있는 예식장도 보이네요. 있는 지역이고요. 여기 지금 소사벌 이제 보시면 여기 그 수변길을 이렇게 잘 조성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용도로 아주 사용하시기가 접근하시기가 좋은 그런 지역이 되겠고요. 예, 보시면 되겠고요. 예, 바로 여기 있는 아토시티 상가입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소사벌 수변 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수변길이. 예.
여기가 지금 타임스퀘어 사거리입니다. 그래서 뭐 타임스퀘어 광장이라고도 하는데, 예, 광장 프라자 여기 쪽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 경매 물건이니까 이제 뭐 물건 내역 한번 보고 가겠는데요. 아토시티 비전동 1092- 아토시티 1층 122호입니다. 그리고 예, 건물 면적 8.64평, 전용 면적을 말하는 거고요. 예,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유한회사 채무자도 유한회사 땡땡땡이고요. 예, 채권자는 전북은행이고요. 예, 1차, 2차 유찰됐고요. 예, 3차 기일 8월 20일 다다음 주에 1억 3,867만원 중에 예, 높게 적은 분이 낙찰되시는 방식이고요. 예. 비교적 예, 소사벌 지역 내의 상업지역 내 물건 중에서는 예, 굉장히 상대적으로 예, 소액으로 분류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1억대 초반으로 예, 중심상가의 상가를 가져간다는 건 쉬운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 조금 무리해서 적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물건 현황입니다. 예, 총 7층 건물의 1층이고요. 예, 2016년도에 사용 승인 받았고요. 뭐 한 5년, 6년 됐죠. 예, 근생으로 건축법상 분류가 되어 있고요. 예, 감정가 건물 2억 2천, 토지 5,600으로 분류해 가지고요. 예, 2억 8천 정도 예, 감정을 했고요. 예. 뭐 내용들 읽어보시고요. 임차인 현황이 이제 뭐 관리사무소가 들어가 있는데 뭐 여기 사업자 등록 안 돼 있고 확정일자 없고 배당 요구 없습니다. 그래서 뭐 배당금은 없는 것으로 예, 현재 조사상 나와 있고요. 등기부 현황입니다. 예, 권리 분석인데요. 예, 소유권 이전 2017년도 8월 20일 날 유한회사 뭐 여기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해 12월에 전북은행에다가 이제 완주 지점, 멀리도 갔네요. 예, 완주 산단 지점에다가 2억 17, 2억 1600만원 예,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재강 씨 뭐 가압류 들어갔고요. 2022년 전북은행에서 임의경매 올렸습니다. 올렸고요. 예, 특별히 권리관계에 복잡한 내용 없고요. 말소기준 권리 전북은행 이후에 전부 소멸되는 것으로 낙찰자 부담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도에서 본 물건지 예, 여기 본건이고요. 예, 이렇게 앞쪽으로 뒤쪽으로 전부 이렇게 예, 그리고 예, 수변으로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예, 배치도입니다. 배치도 예, 121호, 여기 21호는 여기고요. 예, 주차장 입구에서 바로 붙어 있는 예, 상가고요. 이렇게 건물을 관통하는 예, 보행 통로가 있습니다. 예, 보행 통로와도 예, 붙어 있는 것으로 예, 도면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제 물건의 그 건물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중국어 전문 교육, 뭐 차이홍도 있고요. 뭐 재활 주간보호센터, 예, 여러 가지 다양한 뭐 보험회사도 들어가 있고요. 예, 뭐 세무사도 들어가 있고요. 예, 다양한 예, 업종들이 가득 차 있고 안정적인 네, 임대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빼꼼 전자담배도 있고요. 예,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그리고 예, 다음에 이제 뭐 사진 보여드렸고요. 예, 건물 뒤쪽 예, 도로의 모습입니다. 주변 상가들 모습이고요. 예, 본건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뽑스타, 그래서 뭐 뽑기 전문점을 아마 운영하다가 지금은 이제 운영하지 않고요. 다음 사진 보시면 이제 관리사무소로 이렇게 예, 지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121호 관리사무소 사용되어 있고요. 네. 네, 이상으로 예, 평택시 비전동 예, 소사벌 중심에 위치한 상가 건물 1층 경매건 영상 진행 올렸습니다. 예, 최저가 1억 3천이고요. 전용면적 8.6평입니다. 3차 입찰일자 8월 22일이고요. 예, 본건 같은 경우는 뭐 평택 최고의 뭐 상업지역 내에 위치한 물건이니만큼 뭐 상대적으로 조금 무리해서 적으셔도 예, 수익률 맞추거나 예, 공실률이 거의 좀 낮기 때문에 예, 수익률 맞추기에도 예, 괜찮은 상가고요. 또한 이제 뭐 가지고 계시다가 뭐 실제로 사용하시든 아니면 뭐 매매를 하셔도 예, 안정적인 어떤 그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예, 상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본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들 또 그리고 뭐 입찰에 대해서 문의하실 분들은요, 언제든지 나가는 예, 번호 연락 주시면은 네, 성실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